정부가 지역 간 전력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제십사 차 오 개년 계획기간 전력망 투자에 삼조 위안을 편성했습니다. 제십삼 차 오 개년 계획기간 편성했던 금액보다 사천억 원 늘어난 수준이며 전력 시스템 구축과 송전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집중할 방침입니다. 교통운수부는 원활한 교통통신 구현을 위해 교통업계에 대한 표준화 작업에 나설 방침입니다. 커넥티드카, 자율주행 등 신기술 발전 흐름에 맞춰 구체적인 기술 표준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산업생산과 소매판매 지표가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시월 산업생산과 소매판매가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시장 전망치인 이 점 팔 퍼센트와 삼 점 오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코로나십구 재확산, 부동산 시장 침체와 전력 부족에도 불구하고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양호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 특수강 소재 선두기업인 영흥특수강은 다수의 암석 채광 허가증을 취득하면서 탄산 리튬에 필요한 원료 광물의 공급과 품질을 향상시켰습니다. 더불어 연간 만 톤 규모의 배터리용 탄산리튬 생산 능력을 확보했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간 이만 톤 규모의 배터리용 탄산리튬 생산 능력을 갖출 전망입니다. 우수한 기술력으로 인해 리튬 인산철, 삼원계 배터리 분야의 선두 기업과의 수주가 증가하면서 실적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최대 유제품 업체인 이리실업은 광군제 행사 기간 중국 주요 온라인 플랫폼 내 주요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 최대 온라인 전자상거래 알리바바 온라인 쇼핑몰 티몰에서 유제품 판매량 일 위를, 징둥에서는 자체 플래그십 스토어 인기 상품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징둥 내 회원 전용 행사 기간 거래액이 전년 동기 대비 팔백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광군제 행사 기간 보였던 소비 회복 심리가 향후 크리스마스를 비롯한 연말 소비 시즌까지 이어질 거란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동사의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전망됩니다.
흥리석화는 총 이백사십억 원을 투자해 연간 사백이십만 톤 규모의 고급 신소재와 폴리에스테르 생산력을 확대할 전망입니다. 더불어 연간 생산력 오백만 톤 규모의 석탄화학공업 등 화학공업 일체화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화학공업 신소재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할 전망입니다. 이에 궈하이증권은 동사의 투자의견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청신리튬은 섬유사업과 희토류 사업을 정리하면서 리튬염을 주력 사업으로 전환해 실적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사만 톤 규모의 리튬염 생산력을 십삼만 톤까지 확장할 전망입니다. 동사는 리튬염 업계 내 선두 기업을 유지할 전망이며 탄산리튬, 수산화리튬 등 생산력도 확대할 전망입니다. 이에 성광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습니다.